안녕하세요,
합스인들입니다.
새로운 얼굴이 등장해서 놀라신 분들도 계실 텐데요.
저희가 이번에 16기 합스인들 운영자로 발탁되었습니다.
와! 앞으로 잘 부탁드립니다. 네, 그러면 먼저 자기소개 해볼까요?
안녕하세요. 저는 16기 국제 정성은입니다. 저는 전라북도 익산 출신이고 3학년 말 정도에 외대부고를 알게 되어 입학하게 되었습니다. 제2외국어는 스페인어를 하고 있습니다. Hola amigos. 행동이 실천이다. 바로 제 좌우명인데요. 외대부고에 입학하게 된 것도 합스인들에 지원하게 된 것도 모두 제 생각에서 그친 것이 아니라 제 행동이 만들어낸 것입니다. 항상 주저하지 않고 매 순간 후회 없는 선택이 지금의 저를 만들어냈습니다.
아, 그렇군요. 그러면 이제 제 자기소개로 넘어가 볼까요? 네, 저는 마찬가지로 16기 국제 강수민이고요. 저도 지방에서 용인 상경을 하게 되었습니다. 경상남도 창원을 비롯하여 포항, 서울, 대전 등등 대한민국 전역을 휘돌면서 외대부고라는 정착기지를 찾아서 드디어 신석기인이 되었습니다. 제2 외국어로 중국어를 배우고 싶어서 한마디 하고 가자면 大家好. 성은이가 좌우명을 얘기해줘서 저는 MBTI로 저를 한번 소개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제 MBTI는 뭘까요? 같이 해주세요. 네, 바로 ENFP입니다. 오! 전국의 ENFP들 소리 질러! 오! 저는 테두리 속에 갇혀있는 걸 싫어하고 늘 자유분방한 정신을 소유하고 있으며 다양한 생각들을 가지고 있습니다.
저도 ENFP로서 굉장히 공감되는 말이네요.
제 취미는 노래 부르는 건데요. 그 중에서도 지금 딱 떠오르는 게 That's Why I Chose hafs 뮤직비디오에 나오는 노래인데요. 저 때는요, 이 노래를 반복 재생해놓고 막 공부를 하고 그랬답니다.
오, 한번 들어볼까요?
아, 네, 그러면 조금 불러보도록 하겠습니다. Here we go, hafs, this is the moment. Tonight is up, we'll fight till it's over. So we put our hands up like a ceiling can't hold us. Show us the reason hafs chose us.
그러면 우리 성은 씨는 취미가 뭔가요?
사실 제가 6개월 된 아기 강아지를 키우고 있는데요. 이름은 아이비고요. 그 친구하고 이제 잔류하지 않고 집에 귀가하게 되면 거의 1시간씩은 주말마다 산책을 같이 나갑니다. 그게 제 취미예요.
너무 귀여울 것 같아요. 사진 혹시?
귀엽죠?
네, 성은 씨, 혹시 합스인들을 왜 지원하게 되셨나요? 그리고 앞으로 어떤 영상을 만들 계획이신가요?
모든 합스인들이 그랬듯이 저도 이제 합스인들 영상을 보면서 입시를 준비했었는데요. 입시 준비생으로서 본 합스인들과 그리고 재학생으로서 본 합스인들은 굉장히 달랐습니다. 저는 현재까지도 입학 준비생들에게 초점이 맞춰져 있는 합스인들 채널을 입학 준비생들과 입시생들 그리고 재학생들이 모두 공감할 수 있는 채널을 만들어 보고자 합니다.
네.
그럼 수민 씨는 합스인들을 왜 지원하셨고 어떻게 채널을 만들어 나가고 싶으신가요?
일단은 제가 경상남도 창원 지방에서 입시를 준비하면서 정보도 굉장히 부족하고 어려운 점이 굉장히 많았어요. 그래서 가끔 내가 잘하고 있는 게 맞나? 이렇게 하는 게 맞는 건가? 이런 생각이 들 때가 많았는데 그때마다 합스인들을 보면서 밝은 에너지를 얻고 조금 더 선배님들에게 직접적인 정보를 얻을 수 있다는 점이 굉장히 도움이 많이 됐어요. 그래서 저랑 성은이도 지방러인 만큼 다소 정보가 많이 부족한 지방 친구들한테 조금 힘이 될 수 있는 그런 영상을 많이 만들고 싶습니다. 저희가 앞으로 어떤 영상을 만들고 싶은지 여러분들께 방금 말씀을 드렸는데 앞으로는 저희 합스인들 채널이 구독자 여러분들과 조금 더 많은 소통을 하고 구독자 여러분들이 원하시는 영상을 제작하기 위해서 여러분들의 영상 아이디어를 받아보려고 합니다. 그래서 혹시 원하시는 영상이나 학교에 대해서 알고 싶은 것이 있다면 댓글에 남겨주세요. 저희가 하나하나 차근차근 보면서 영상 다 하나씩 만들어 보도록 하겠습니다. 앞으로 잘 부탁드립니다.
앞으로 잘 부탁드립니다.
성은 씨, 다음 영상이 너무 기대가 돼서 아무것도 할 수가 없어요. 제발 조그만 힌트라도 주실 수 있나요?
저희 학교의 특색 있는 활동인 자율활동의 날이 있는데요. 저희가 이번 10월 달에 자율활동의 날을 진행했습니다. 다음 영상에서는 자율활동의 날에 저희 반이 어떤 활동을 했는지 영상에 담아봤습니다.
구독과 알림 설정까지!
좋아요, 알림 설정까지!